아빠는 거지야. 돈이 없어. 근데 보미는 부자야. 그러니까 보미 주식을 더 늘려야지. 아빠는 이제 주, 돈이 없어. 보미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미 안녕하세요 해야지 저기. 안녕하세요. 보미네 봄, 보미 아빠, 그리고 하보 미. <laughs> 자, 벌써 이천이십이 년이 밝았습니다. 지금 오늘이 일월 육일인데 이천이십이 년이 되고도 육 일이 지났는데, 저는 이제 새해가 밝고 제 나름대로 저의 개인적인 계획들 그리고 뭐 사업적인 계획들을 조금씩 세우고 준비를 했는데, 보미가 이제 올해 드디어 세 살. 보미가 몇 살? 세 살? 세 살. 이제 세 살이 되었는데, 어, 보미의 올해 계획, 아빠가 나름대로 보미가 올해 했으면 하는 것들을 한번 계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미 아빠하고 올해 보미가 뭘 해야 될지 계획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미 뭘 해야 되지 올해? 보미의 이천이십이 년 계획. 보미의 이천이십이 년 계획. 일단 보미는 음, 이천이십이 년 밝았으니까 일단 보미가 이천이십이 년도 해야 될 게, 보미가 이제 삼월에 어린이집을 가. 삼월 드디어 어린이집을 갑니다. 그래서 보미가 아직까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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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빠. 자, 보미가 이제 삼월에 어린이집을 가는데, 이, 여기 하면 안 돼, 보미. 이거는 이, 이걸로 해야 돼. 근데 아직 보미가 친구들이, 어, 뭐 한 번씩 만나는 뭐 친구들은 있긴 한데, 이제 주기적으로 만나는 친구가 없기 때문에 보미의 이제 자주 자주 만날 수 있는 어린이집에서 이제 계속 보게 될 친, 친한 친구, 절친, 절친을 만들어 보도록 하자, 보미야. 보미의 절친 만들기. 바로 저희 집 옆집에도 보미보다 이 개월이 느린 보미랑 동갑인 여자 애기가 있는데, 알고 보니까 저희랑 같은 어린이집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랑 친해질 수도 있는 거고, 또 그리고 뭐 새로 가는 곳에 보미의 친구가 새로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보미가 친구뿐만 아니고 새로운 사람을 보면 많이 겁을 내고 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 보미야 친구! 보미 친구 사귀자. 알았지? 화이팅! 그렇지, 화이팅! 그러면 두 번째, 보미 두 번째, 두 번째 뭐 할까? 어, 보미 두 번째는 이제는 세 살이기 때문에 세 살. 아이고. 이제 보미 두 번째는 세 살이기 때문에 이제 기저귀를 떼야 돼. 보미야, 응가 이제 어디에 해야 돼? 응가 어디에 해야 돼? 보미 전용 좌변기를 샀기 때문에 이제 보미가 기저귀를 떼기. 어, 아빠 이거 적, 적잖아. 기저귀 떼기.
할 수 있겠지? 화이팅! 그리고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보미가 자꾸 이제 엄마 아빠가 밥을 먹여주다 보니까 아직까지 스스로 혼자서 밥 먹지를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세 살이니까 이제 보미가 알아서 밥 먹기. 이 고기만 혼자 포크로 집어 먹고 밥은 혼자 안 먹잖아. 줘야지 먹잖아. 잘 먹지도 않고. 잘 안 먹잖아, 너. 그러면 보미 스스로 밥 먹기. 이건 벌써 했어야 돼, 보미야. 먹기. 스스로 밥 먹기. 오케이? 네, 해야지. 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보미 네 번째. 보미 네 번째. 어, 얼마 전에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로 보미가 이모한테 싱싱을, 싱싱 받았잖아. 싱싱, 맞지? 싱싱을 받았는데, 어, 그 싱싱이 이제 앉아서 탈 수도 있고, 올리면은 다리를 밀면서 탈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높이도 안 맞고, 그리고, 어, 보미가 밀고 할 수 있는 아직까지 그런 인지는 안 되는 것 같아서, 그 조금씩 알려주니까 뭐가 뭔지는 알고 있는 것 같아서, 싱싱을 이제 혼자서 탈 수 있도록 보미야. 싱싱! 싱싱카 혼자 타기. 알겠지? 싱싱카 혼자 타기. 오케이? 화이팅! 싱싱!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보미가 옷 입는 걸 싫어해. 왜 옷 입는 걸 싫어하지, 보미는? 왜 싫어? 왜 싫어? 보미가 지금 옷 입는 거를 너무 싫어해서, 어, 밖에 나가면 좋아하는데 옷을 갈아입는 걸 너무 싫어해서 이제는 스스로 옷 입기. 보미 옷 입자. 안 입을 거야? 옷 입자. 왜 싫어? 스스로 옷 갈아입기. 할 수 있겠지? 화이팅! 아빠 적어줄게. 아빠가 적어줄게. 적고. 스스로 입기. 자, 이 정도까지는 보미가 이제 혼자서 해야 되는 부분들이야. 알겠지? 그러면 이거는 이제 보미가 혼자서 해야 될 부분들이고, 그러면 이제 아빠랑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거. 어, 아빠랑 같이 할 수 있는 거. 일단은 지금 작년에 이제 보미 사월에 주식 계좌를 텄는데, 아, 수익률이 보미가 괜찮아. 벌써 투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야. 우와, 신나지? 아, 보미가 작년에 주식 계좌를 트고 한 오백만 원 정도를 투자를 했는데 지금 약 육백만 원이 넘는 금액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보미의 주식을 뭐 아빠가 사고 팔고는 하지만은, 그래, 아빠가 하지. 아빠가 하는데 아빠 주식은 마이너스인데 보미 주식은 지금 플러스 이십 퍼센트야. 총 다 해서. 아빠는 거지야. 돈이 없어. 근데 보미는 부자야. 그러니까 보미 주식을 더 늘려야지. 아빠는 이제 주, 돈이 없어. 어떻게? 보미가 부자 돼야지.
화이팅! 보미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엄청 중요한 부분인데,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제 나름대로 또 바쁘지도 않았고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면서 거의 뭐 하루에 영상 한 개씩 올리기도 하고 못해도 일주일에 한 개씩 정도는 영상을 올렸는데, 저도 나름대로 조금 바빠지기도 했고 그리고 뭐 좀 귀찮아진 것도 많아서 유튜브를 많이 못 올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미가 점점 커갈수록 이렇게 가만히 있지를 않기 때문에 이 한번 촬영하기가 쉽지 않아서 유튜브를 진행을 많이 못했는데, 올해는 그래도 꾸준히 매일, 아 매일이 아니지, 매일 못하지, 매주에 한 편씩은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계획이 생기면은 이제 저희 유튜브에다가 언제 이렇게 올리겠다고 이렇게 고지를 하고 주기적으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지 보미야? 아빠 이거 다 적어놓은 거 다 낙서했네. 이거 아빠 적어줄게. 이제 주식 부자, 그리고 유튜브 꾸준히. 그러면 이렇게 계획을 짜고 앞으로 또 새로운 계획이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이제 보미와 함께 해보도록 하고, 어, 또 있다. 보미 이제 우리 한동안 못 간 여행을 가야지.
싫다.
왜 싫어? 여행 안 갈 거야?
코쿠슈.
어? 그러면 보미 포!
코코코코. 네.
우와! <laughs> 포! 아빠 뽀뽀!
빠빠.
아빠 뽀뽀!
빠빠.
어, 보미야 포! 해잖아. 포! 해라.
야.
으아! <laughs> 그럼 보미야 이제 올해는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달라고 해. 보미 구독과 좋아요 해달라고 해. 자, 그러면 보미네 봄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많이 해주시고 올해는 더 열심히 해서 구독, 우리 지금 얼마 안 된다 보미야. 우리 천 명은 채우자. 그래도 이왕 한 거 천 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보미 화이팅! 화이팅 해 빨리. 화이팅 해야 돼. 보미 화이팅! 자, 그러면 빠빠이 하고 보미 빠빠이 해야 돼. 빠빠이. 빠빠이.